흑색종이 흔히 생기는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발견도 쉽지 않고 오해도 많을 것 같은데 이 흑색종에 대해 잘못 알고 있는 부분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가?
예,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흔히들 나이가 들어서만 생긴다고 생각을 합니다. 꼭 그렇지만은 않는 것 예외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21살 된 아가씨입니다. 이 대학교 1학년 이제 뭐 1, 2학년 꽃다운 아가씨가 이제 와서 이렇게 저한테 왔습니다. 이렇게 왔을 때 저는 이제 처음부터 좀 기분이 안 좋은 겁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생길 수 있는 점의 크기를 벗어났거든요.
네.
네.
저희들이 일반적으로 생기는 점은 아무리 커봐야 우리 뭐 콩알 정도 크기상 점 잘 못 보시지 않습니까?
네네.
네.
이제 그런 것처럼 이건 그게 아닙니다. 거의 큰 콩알 정도 아니면 밤톨 정도의 크기거든요. 그래서 조직 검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흑색종으로 진단이 되었고요. 재발을 거쳐서 결국은 사망한 그런 환자입니다.
그렇군요.
또 안타까운 한 번의 예를 들면 28세 된 안동 아가씨입니다. 결혼을 앞두고 있었고 이제 남자친구하고 같이 왔습니다. 근데 얼굴은 좋지 않은 모습으로 저한테 들어왔어요. 아까 사진에 포함됐던 환자인데 이렇게 떠내듯이 해서 이렇게 조직 검사를 해서 했고, 이분은 결혼 준비로 바빠서 이렇게 병원을 조직 검사를 해놓고 한 달을 거의 가보질 못한 겁니다.
네.
네.
그래서 결국 저한테 온 거는 그 조직 검사를 하고 난 한 달 반 후에 이제 저한테 오시게 된 겁니다. 그걸 보고는 이제 결혼 준비 다 했으니까 이제 그 병원을 들린 거죠. 그래서 그 병원에서 그 결과를 받고 이제 저한테 이제 놀라서 또 쫓아온 겁니다. 그래서 또 열심히 치료를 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제 결혼식은 연기하고 결국 사망했던 그런 예도 있습니다.
네. 안타깝군요.
선천모반은 많은 수의 흑색종으로 된다. 우리가 이렇게 이런 걸 이제 선천모반이라고 합니다. 날 때부터 몸에 크게 있던 것, 물론 작게 있는 것도 있습니다. 아주 작은 것도 있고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 이렇게 작은 데서 사실 암이 생길 수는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큰 거에서는 생기는 확률은 2.3% 정도라고 저희들 나라에서 조사가 돼 있습니다. 그럼 이런 데서는 생기지 않느냐? 많은 엄마들이 사실 집에 애를 데리고 이렇게 오세요. 이렇게 작은 우리가 선천 모반을 데리고 아기를 데리고 옵니다. 우리 애기 큰일 났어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 어떻게 조직 검사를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럴 때 저는 이렇게 합니다. 확률로는 따질 수 없는 그런 정도의 확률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벼락을 맞을 확률 숫자로 계산 안 하지만 1원은 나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 정도의 확률이니 다만 무엇이 어떤 모습을 보일 때 걱정스러우니 병원을 방문하는 것만 알고는 집에 돌아가십시오. 다만 이제 그건 가르쳐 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항상 나쁜 변화는 중간에 생기는 게 아니고 양성의 점은 중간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항상 옆에서 생깁니다. 그러니까 점이 내 몸이 아기들부터 어른까지 몸이 크지 않습니까? 그럴 때 몸이 크면 점도 따라서 큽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커질 때 그러니까 얘가 내 몸을 벗어난 거죠. 그리고 어느 한쪽에서 삐딱하게 자라나갈 때, 이렇게 덩어리가 생길 때는 반드시 오십시오. 물론 여기서 피가 나면 말할 것도 없습니다. 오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잊어버리시고 사시되 다만 그런 변화가 있으면 오시도록 저희들이 처음 왔을 때 사진을 딱 찍어 놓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기억을 할 수가 없으니까요.
네.
기억을 찍어놨다가 나중에 다시 방문했을 때, 아, 여기가 달라졌네요. 여기가 변했네요. 이런 모습을 할 수 있는 거죠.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라고 이야기해 줄 수도 있는 겁니다.
네.
네.
이런 경우 이제 나이가 드셔서 생긴 경우입니다. 나이가 드셔서 큰 점이 어릴 때부터 있었는데 저쪽에서 이런 모습의 흑색종이 생긴 거죠.
음.
그러면 제법 큰 점에서만 흑색종이 생기냐? 아까 같이 그렇게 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항상 예외는 있으니까요. 이렇게 작은, 이봐야 한 1.5cm 정도쯤 되겠지, 그죠? 예, 아마 손톱 크기보다 좀 작을 겁니다. 아마 우리 팔의 모습을 비교하면 암이 생긴 그런 경우고요.
네.
색깔이 얼룩덜룩 다르죠. 모습도 대칭이 아니고 삐딱하지, 그죠? 그리고 발에 생긴 이런 경우도 흑색종으로 진단됐습니다.
음.
물론 초기입니다. 다 사셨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일찍만 오시면 다 사십니다. 그러나 재발을 하게 되면 이런 모습으로 재발해서 결국 돌아가시게 됩니다.
네.
이분은 이 상태로 재발하셔서 계속적인 치료로 2년 이상을 사셨습니다.
음. 네, 이제 계속 설명을 해주셨지만요. 아직까지도 점이나 기미 그리고 흑색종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우선 말씀을 드리면, 그러면 흑색종이 그렇게 많아? 라는 질문을 할 수 있거든요.
네.
실제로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나라 인구가 지금 현재 한 4,500만 조금 넘는데요. 아직도 1년에 신환자가 550명을 넘어가진 않습니다. 그러니 매우 희귀암입니다.
네.
그러나 모르고 당하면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이 병은 어떤 것이라는 걸 먼저 알기 전에 얼마나 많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03년도, 이제 99년도부터 제가 요전부터 일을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자료를 그때부터 모았습니다.
네.
예를 들면 가장 마지막인 2013년도와 2003년도를 비교해 보시면 흑색종은 282에서 512, 그러니 약 한 1.67배 정도 증가를 했는 반면에 피부암은 1,400에서 4,100, 약 한 3배 가까이 증가를 했거든요.
네. 음. 네.
그러면 더 많이 증가를 하죠. 그러니까 99년부터 지금 약 한 2018년까지 비교하면 그 정도 비교된 것 정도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내용 중에 다 잊어버리셔도 되겠지만 요 네 가지 슬라이드, 네 정도 슬라이드만큼은 기억을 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네.
네.
A.
A, 점이 비대칭입니다.
네.
비대칭이라는 영어인데요. 거기서 A를 따와서 보통 양성의 점이 이렇게 자르거나 이렇게 자르거나 잘라봐도 다 양쪽이 똑같습니다. 아까 양성, 우리 저희가 물에다 돌을 던지는 모습을 말씀드렸죠.
네.
그런데 악성의 점은 이렇게 삐죽삐죽합니다. 대칭이 아닙니다. 이렇게 자르면 대칭 같지만 이렇게 자르면 아니죠. 그죠? 이런 모습을 말합니다. A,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B, 경계가 불규칙한 겁니다.
네.
아까 슬라이드와 비슷하겠지만 양성의 점은 경계가 비교적 그냥 일정합니다. 이렇게.
네.
그런데 보면 울퉁불퉁 울퉁불퉁하죠. 이래서 경계가 불분명한 겁니다. 여기 B입니다.
네.
C, 색깔이 다양합니다. 일반적인 점은, 양성의 점은 색깔이 한 가지입니다. 약간 밝거나 또는 검붉거나 뭐 이렇게 어떻게든 한 가지 색깔을 보입니다. 그에 반해서 악성의 점은 보시면 심지어는 흰색도 있습니다.
네.
원래는 여기에 암세포 있었던 거죠. 아까 손톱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붉은색, 짙은 갈색, 연한 갈색 이렇게 섞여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섞여 있는 그런 경우입니다. D는 직경입니다. 보시기에도 그냥 다른 것들 보면 좀 작아 보입니다. 그죠? 그런데 이 털 굵기 생각하면 최소한 얼마 이상은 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1cm 이상이 되는 점이 나중에 중년 이후에 생길 때, 물론 아까 같이 젊은 아가씨 예외도 있긴 합니다. 젊은 아가씨라도 갑자기 생겨서 너무 어느 이상 크면 1cm를 제가 경계라고 말씀드렸죠. 1cm 이상 크면 병원을 방문하시는 게 맞습니다.
네.
요즘은 병원 어디나 있으니까요. 특히 피부과에서 찾으시면 될 겁니다. 이런 점 A, B, C, D까지를 말씀을 드렸고, 더 한 가지 중요한 이야기는 이런 점이 변하는 겁니다.
네.
예를 들어서 10년에 걸쳐서 변하지 않는 점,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바로 1, 2주 내로 변하는 점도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저희들이 걱정하는 건 수주 또는 수개월에 걸쳐서 2, 3일 말고요. 2, 3일 걸린 거는 염증이 생긴 거니까요.
네.
예를 들면 긁어서 피가 났다든지 하는 거니까 수주 또는 흔히들은 수개월에 걸쳐서 2, 3, 4, 5개월에 걸쳐서 뭔가 자꾸 변하는 게 내 눈에 보일 때, 환자나 보호자의 눈에 보일 때 이 E라는 에볼루션이라고 하는 enlargement가 커지는 변화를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기억하실 것 A, B, C, D, E 다섯 가지입니다.
네.
그렇군요.
요것만 기억하고 가셔도 오늘 오신 보람이 있을 겁니다.
네.
네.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게 손발바닥에 있는 점입니다. 손발바닥에 있는 점인데 점이 진하기가 이게 지문이거든요.
네.
여기 보시면 요게 이제 능선입니다. 요게 골이고요. 진한 선이. 골에 진하게 있으면 요거는 대부분 다 양성입니다. 그런데 이것처럼 골에 진하지가 않고 오히려 능선에 이렇게 지나면, 산 능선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지문도 능선과 골이 있거든요. 그렇게 지나면 이거는 흑색종을 강하게 의심해야 됩니다.
아, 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기는 뭐 그렇다 치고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까지 이상하겠습니까? 그런데 여기도 잘 보면 여기는 당연히 아까 말했던 능선에 이렇게 색깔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암이 누가 봐도 강하게 의심됩니다.
네.
여긴 봐도 그렇고요.
근데 예를 들면 이런 단계에서 이거 없다 합시다. 이제 초기는 이랬을 거니까요. 이럴 단계도 여기 보면 능선의 색깔이 있죠.
네. 그렇네요.
이럴 단계도 구별이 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저희들로 봐서는 아주 간단하지만 혁명에 가까운 그런 검사법입니다.
음.
환자한테 불편 하나도 주지 않고.
네.
음.
그런데 빨리 서둘러야 되는 이유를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분이 오셨습니다. 이 모습으로 저한테 이제 처음 오셨습니다.
네.
오신 날짜가 5월 25일입니다. 그런데 6월 7일, 6월 25일이면 뭐가 변했습니까? 커졌죠.
커졌고 짙어졌네요.
네.
이쪽은 없어졌죠.
네.
다 커졌죠. 없던 점이 여기 생기지, 그죠?
생기고. 네.
그다음에 이쪽으로 뜨문뜨문하던 게 이게 합쳐졌죠.
네.
네네.
불과 한 달만 이렇게 큽니다. 저도 이 경우는 정말 예외적인 경우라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우연히 사진을 찍어놨는데 그게 사진에 딱 그리 잡힌 거죠.
네.
그래서 치료를 서둘러야 된다는 이유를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이제 얘기한 암 외에도 몸의 근육이나 혈관을 통해 나타나거나 또 자외선이 아닌 다른 영향으로 나타나는 희귀 질환들이 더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다른 암에 비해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그 종류가 다양한 피부 육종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혈관에 생기면 혈관 육종, 그다음에 진피의 섬유세포에 생기면 섬유육종이라고 하는 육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특히 혈관 육종은 악성도가 매우 높습니다. 흑색종의 말기 정도만큼 악성도가 높아서 이 경우라면 빨리 발견하면 모르겠지만 나이가 드셔서 발견하지 못하도록 않도록 그렇게 이제 주의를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시면 그냥 멍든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지루 피부염이 있다고 해서 이제 오시거든요. 그런데 이분 말고 다 돌아가셨습니다.
아.
불과 얼마 만에. 그래서 이렇게 작으면 다행히 좋은데 조금 커서 오면 대부분 예후가 안 좋습니다.
네.
혈관에서 생기는, 아까 피부에 있는 혈관에 생기는 육종입니다. 그거와 비슷하게 카포시 육종이라는 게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혈관에 생기는 육종인데요. 이 경우는 아까와 달리 예후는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조직 검사를 통해서 이 병이 무슨 육종인지를 구별해내는 것도 저희들한테는 반드시 필요한 조치입니다. 같은 다른 환자의 모습이고요. 이렇게 얼핏 보면 그냥 뭐 물집 좀 생긴 것 같습니다. 그죠?
네네.
네.
어디 어디 뭐 벌에 쏘이거나 이래서 물집 생긴 것 같은데 아무 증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돌려서 말씀드리면 피부암은 아까 그렇게 머리에 두개골이 문제가 생길 정도가 돼도 크게 불편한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피부암은 증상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흔히들 오셔가지고 아 이건 난 아픈 게 없었는데 이게 무슨 암이야 라고 얘기를 하시게 되거든요.
네.
그런데 그런 경우는 피부암은 증상이 없다는 걸 항상 염두에 두시고 피부에 다른 게 생기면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예, 통증이 전혀 동반되지 않나요?
네.
않습니다.
아, 네.
예, 오히려 가려움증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네.
음.
피부 림프종 이야기입니다. 피부 림프종은 피부에서 림프암이 생기는 겁니다. 우리 왜 백혈병, 림프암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시죠, 그죠? 영화에서 많이 보실 겁니다. 그런 것들이 피부에 생길 때는 좀 다르게 생깁니다. 마치 옛날에는 이게 곰팡이라는 의미거든요.
네.
마치 곰팡이 피부염 같이 이제 곰팡이 같이 생긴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이 우리 피부암 중에서 림프종, 림프암, 림프종이라는 것은 바로 암을 의미합니다. 그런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네.
네, 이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피부암의 고통과 걱정에서 덜어내주려면은 아무래도 조기 검진과 치료가 예방이 더 중요하겠죠?
예, 맞습니다. 초기에 오신다면 환자들께 이제 병을 완치한다는 어떤 그런 걸 말씀드리기도 하지만 그것만큼 중요하게 뭐 미용적인 어떤 결과에 대해서도 신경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말기가 되면 이제 미용적인 어떤 뭐 호전도는 이제 전혀 생각할 수가 없겠죠.
네.
피부암 치료는 전체로 보면 이렇습니다. 모든 병이 그렇지만 넘버원은 예방입니다.
네.
그런데 예방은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햇볕 조심입니다. 햇볕 조심하는 게 가장 큰 예방 방법입니다. 그래서 집에 가셔가지고 이제 집에 애들 갖다가 그냥 햇볕에 던져놓지 마시고 항상 뭐 모자 이런 걸 씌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두 번째는 조기 발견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다 조기 발견 이유입니다. 저희들이 막을 수 없는 뭐 불가항력적인 사건이라면 조기 발견하는 거죠. 그러려면 그 병의 실체를 우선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조기 발견하게 되는 것이. 세 번째는 적절한 치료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대부분의 피부암을 통칭하면 일찍으로 적절히 치료한다면 90% 이상의 완치율을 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걸 놓치면 너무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피부암 치료는 이렇습니다. 보통 이제 수술하는 게 가장 일반적입니다. 모든 다른 암과 마찬가지로. 그래서 약물 치료, 방사선 치료, 냉동 치료 이 부분들은 거의 대부분 비슷합니다. 특히 요즘은 바른 항암 치료 약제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같은 그런 광선각화증은 요즘은 바르는 항암 연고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피부암을 예방하는 이제 그 마지막 방법인데요. 그러면 이제 조기 발견과 같이 통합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햇볕 노출 금지, 조기 발견입니다. 그럼 조기 발견을 오늘 여기에 들으신 분들은 보셨지 않습니까? TV 보실 분도 보실 겁니다. 그렇지만 요 문구는 한 번쯤은 머리에서 되새기 보셔야 될 겁니다. 그럼 너무 어렵다, 너무 많더라. 그러면 어떤 걸 집에 갖고 가시면 좋을 건가 하면 중년 노인에서 최근에 새로 생긴 덩어리 또는 납작한 판 중에서 오늘 물론 예외적인 경우는 있습니다. 어린 경우도 있긴 하지만 환자 내 주변 또래, 뭐 경로당에 가시거나 누가 내 주변 친구들 만났는데 주변 또래가 다들 많은데 이거 내가 내 거는 좀 다른다 라든지 또는 내 몸에 이렇게 여러 개의 어떤 뭐가 점이나 뭐가 있는데 그 전체 중에 한 개가 다르다는 거죠. 한두 개가 다를 때는 한 번쯤은 병원에서 이제 그 진단을 받아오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피부암이 그렇게 흔한 경우는 아닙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네.
그러다 보니 이게 내 몸에 수십 개가 나지는 않을 거거든요. 수십 개가 났다면 피부암보다는 오히려 광선각화증이나 아니면 특히 지루각화증 같은 그런 양성의 상황을 더 의심해야 될 겁니다. 그다음에 다른 친구분들하고도 마찬가지고요. 전 인구에서 빈도가 낮기 때문에 이분도 있는데 나도 있으면 그건 아닐 가능성이 많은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조건을 생각하시고 손발바닥에 제법 큰 점, 덩어리가 생기면 그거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손발바닥에 큰 점 또는 손톱 발톱의 색깔이 변화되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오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조기 치료를 하셔서 좋은 결과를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여러 가지 피부암 예방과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자, 호주는 햇빛이 강렬하기로 유명하죠.
네.
그래서 한 해 14만 명 이상이 흑색종 진단을 받는다고 합니다.
네, 호주 흑색종 환자의 90% 이상이 바로 이 자외선 노출이 원인이라고 하는데요. 호주인들이 매일같이 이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면요, 사용을 하면 무려 34%나 그 흑색종 발병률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우리도 뜨거운 여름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자외선 관리 잘 하셔서 건강한 피부 유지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피부를 암으로부터 지키는 방법 알려주신 경북대학교 병원 피부과 이석종 교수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